17학번 놈들 MT 좀 오지 마라. 틀딱 냄새 폴폴 나는 애들 군복학하고 슬금슬금 기어나오는 거 보면 오한마 뚝배기로 부수고 싶지 않음? 가셔도 됩니다, 스행님. 감사합니다. 독해력. 출제자의 의도 정확하게 짚었구나. 후, 너흰 이런 거 피지 마라. 책 피니깐 머리 아프네. 참신해서 웃고 간다. 참신추, 메모, 크크크. 톡방 프사 다들 예뻐서 자존감 떨어져요. 실물로 보면 자존감 오를 수도 있어요. 도라이가 크크크, 그리었으면 학계 갔을 듯. 모집합니다. 교수님 정강이를 때려서 아이고 종강이야 소리가 나오게 하는 모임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 단 너무 강하면 안됨. 개강해 소리가 나오기 때문. 크크크 미쳤나. 교수님이 F잖아 라고 하실 수도 있어서 반대합니다.